삼 점 십일 result, 우리가 해석을 하고 나면 다양한 많은 구조적 응답들을 해석 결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각 방향별로 그리고 total deformation, 음, 방향별과 그리고 그것의 어, square root한 그 결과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트레스하고 strain을 보는데 이거는 각 방향 component별로 그리고 주응력 그리고 stress invariant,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최대 전단 응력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접촉 면에서 나타나는 contact 관련된 아웃풋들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action force. 그 reaction force는 구속을 가한 부분에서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reaction force를 잘 우리가 확인을 하면 가해주었던 외부의 하중과 reaction force의 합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equilibrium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문제를 풀었는지에 대한 판단의 근거로 reaction force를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 mechanical에서 결과는 해석을 하기 전에 미리 등록을 시켜놓고 해석을 해도 되고요. 또는 해석을 하고 난 다음에 추가로 등록을 해도 됩니다. 어, 먼저 해석을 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결과를 보려고 뭔가를 등록을 하게 되면요. 그러면은 이 솔루션 탭 부분에 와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Evaluate all result를 하게 되면 solve한 이후에 등록한 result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는 단순 결과만 다시 evaluation 하는 거고요. 어, 그 문제를 처음부터 다시 푸는 건 아닙니다. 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결과를 볼 때 결과를 이 그림에 나타난 것처럼 contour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향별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이와 같이 어, vector plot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변형된 형상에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context toolbar를 이용해서 어, 세팅들을 변경을 시킵니다. 그리고 결과들은 어, 다양한 geometry를 통해서 볼 부분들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에프이 Entity 등에서도 우리가 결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에프이 Entity 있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named selection을 이용해서 결과를 봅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이, 이 부분에 있는 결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scoping 할 때 scope method를 named selection을 썼습니다. named selection을 썼고 그 named selection은 아마 이 부분에 해당되는 절점들을 named selection으로 선택을 해놓고 결과를 볼 때, equivalent stress를 볼 때 그 절점들을 선택해 놓은 named selection을 선택함으로 해서 그 부분만 결과들을 보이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쓰게 되면 우리가 결과를 볼 때 전체 모델에 대해서 다 결과를 볼 수가 있고요. 내가 원하는 body 또는 내가 원하는 면, 그죠? 이런 식으로 딱 그 제한적인 부분만 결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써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에만 결과를 보는 것도 음, 여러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deformed of model. 자, 먼저 total deformation입니다. Total deformation은 이전 슬라이드 설명한 것처럼 여기 deformation 항목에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total이 있고 그리고 directional이 있습니다. 자, total은 어떻게 계산되냐면 각 방향으로의 각 coordinate 방향으로의 변위의 제곱들을 다 더해서 여기 루트를 씌운 겁니다. 따라서 항상 양의 값이 나와요. 그래서 total deformation을 보면 양의 값으로만 나오고요. 실제로 처짐이 negative 방향으로 처지더라 하더라도 total deformation을 보게 되면 양의 값으로 나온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directional을 쓰게 되면 뭐 global coordinate나 local coordinate 하에서 각 성분별로 X, Y, Z 방향으로 deformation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방향별로 봤기 때문에 X, Y, Z가 뭐 내가 선택한 coordinate에서 반대 방향으로 변형이 일어나면 마이너스 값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vector plot을 이용해서 결과를 볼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변위가 큰 부분에는 이 화살표 방향으로 큰 화살표가 보이는 이러한 vector plot도 음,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트레스하고 strain이에요. 자, 스트레스 그리고 어, elastic strain. 자, elastic strain이라고 하는 부분은 나중에 이제 비선형 해석을 하는 경우에 plastic strain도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구분하기 위해서 어, 스트레스와 elastic, 탄성 영역에 속하는 strain 부분으로 이렇게 구분을 했고요. 요거는 여섯 개의 성분들로 나타납니다. 어, 어떤 물체의 특정한 한 지점에서의 응력 상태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데는 여섯 개의 성분만 있으면 정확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필요한 여섯 개의 성분이라는 게 X, X, Y, Y, Z, Z 그리고 그 shear 성분인 X, Y, Y, Z, X, Z 이 여섯 개의 성분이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그 thermal strain, 열 때문에 발생하는 그러한 변형률 같은 경우에는 각 X, Y, Z 방향으로 이 세 개의 성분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스트레스하고 strain의 component를 보기 위해서는요, 어, normal 밑에 보면 X, Y, Z가 있어요. 그래서 normal 밑에 있는 X는 엑스엑스 방향이 되고요. Y는 와이와이, 그 Z는 Z Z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shear term, shear 밑에 가면 여기 나오는 X Y, Y Z, 어, X Z 이렇게 성분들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hermal strain X Y Z component는 thermal 밑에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기 strain 나오는데 여기 보면 normal 나오고요. 여기 shear 나오고요. 밑에 보면 thermal 부분이 보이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고, 또 주응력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주응력은 principal stress에서 여기 보면 maximum principal, middle principal, minimum principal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maximum 그 principal stress는 여기 나오는 에스원을 말합니다. 이제 제일 크기가 큰 걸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라고 이렇게 어, 명명을 해서 여기 나오는 maximum, middle, 그리고 minimum principal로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어, intensity라는 양이 있는데요. 이거는 자, 이처럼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주응력 일, 이 차를 절대값 씌운 것, 그리고 이, 삼을 절대값 씌운 것, 삼, 일 차이를 절대값 씌운 것. 이것 중에 가장 큰 값을 우리가 여기 나오는 intensity, 여기 나오는 intensity로 나타냅니다. 요거는 이제 어, 최대 전단 응력의 두 배가 되죠. 그걸 가지고 intensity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요게 이제 strain이고요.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뭐 normal shear가 있고요. 그 다음에 principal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intensity 있고, 예, 이런 식으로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stress tool입니다. Stress tool. 자, stress tool 부분 보면 위에 context 메뉴에서요. Tools 누르면 stress tool 부분이 있습니다. 이 stress tool에서는 어, 응력 기반의 safety factor 안전 계수를 어, 선, 그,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안전 계수를 계산할 때 여러 가지 material의 그 failure theory, 항복 이론에 근거를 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재질이 ductile, 연성 재질인 경우에는 maximum equivalent stress 또는 maximum shear stress, 이 항복 이론에 근거해서 안전계수를 계산을 해주고요. Brittle, 취성 재료 같은 경우는 Mohr Coulomb stress 또는 maximum tensile stress, 이러한 항복 이론을 기준으로 해서 안전계수를 계산해서 출력을 해줍니다. 자, 여기 보면 솔루션에 stress tool을 하나 등록을 했고요. 자, 요 stress tool 밑에 details를 보면 theory는 어떤 theory를 썼냐면 maximum, 이 경우에는요, maximum equivalent stress, 즉 ductile 어, theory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계수를 계산할 때 쓰는 응력의 그 limit 값은 어떤 값을 썼나 하면 이 경우에는 tensile yield per material, 각 material당 항복 강도가 어떻게 되느냐, 요 값을 기준으로 어, 안전계수를 계산을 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이론을 쓰고요. Stress limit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 tensile yield per material, 항복 강도를 쓰거나 또는 tensile ultimate per material, 이거는 극한 강도죠. 극한 강도를 기준으로 내가 어, 안전계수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결과를 안전계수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지정한 custom value, 이 응력 기준으로 해서 안전계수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요. Safety factor, 요거 safety factor는 높은 것이 큰 값이 안전하다는 뜻이죠. 그다음 safety margin, 이거는 얼마의 마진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 또는 stress ratio 이런 것들이 plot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user specified failure criteria can be entered. 예. 여러분들이 정의하는 그러한 failure criteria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stress tool이고요. 다음은 contact tool입니다. Contact tool. Contact tool은 어, 접촉하고 있는 두 물체의 면에서의 각종 contact과 관련된 정보들을 보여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Tools 밑에 보면 contact tool이라는 게 있어요. Contact tool. 자, 이걸 클릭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contact 중에서 어떤 contact 부분을 보겠느냐 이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 contact selection, 이 부분에 selection 눌러서 뭐 add나 remove를 하고요. 그 다음에 contact side 이 부분을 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여러 가지 contact 모델링 된 부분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결과를 보고자 하는 부분을 selection 합니다. 그러면 contact tool 밑에다가 우리가 어, frictional stress, pressure, 이거 contact pressure죠. 접촉면에서의 압력이 어떻게 되느냐, 또는 sliding distance, 그 다음에 penetration, 얼마나 침투가 했냐, 그리고 contact status, 이게 붙어 있냐 떨어져 있냐 또는 어, 서로 슬라이딩 밀려나고 있느냐 아니면 sticking 딱 이게 슬라이딩 멈춰 있느냐, 이런 것들 결과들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본적인 뭐 결과 아이템들 이외에 추가적으로 user defined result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 user defined라는 거는 어, ANSYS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결과 항목 이외에 사용자가 정의하는 결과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user defined 결과들은요, 어, 수학적인 표현으로 우리가 입력을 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미 나와 있는 다른 결과 아이템들을 뭐 combine 하거나 또는 그거의 수학적인 표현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나오는 메뉴에서요, User Defined Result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되고요. 또는 Solution Worksheet에서요, 여기 Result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그리고 Create User Defined Result 이렇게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예를 보면요. 자, 여기에 솔루션 항목에 User Defined Result를 입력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입력을 했나 하면 저 expression을 한번 볼게요. Square root. 자, square root 다음에 뭘 하냐면 유엑스의 제곱 더하기 유와이의 제곱 더하기 유제트의 제곱. 자, 요게 정의가 뭐하고 같나 하면요, total deformation하고 정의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의한 user defined result랑 ANSYS에서 그냥 우리가 standard result에서 출력한 total deformation이랑 결과를 비교해 보면 동일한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 나오는 UX, UI, 유제트는요. 여기 worksheet에서 보면, solution worksheet에서 보면 여기 나오는 각 항목들에 대한 expression 여기 나오는 게 됩니다. 여기 보면 어, UX 같은 경우에는 nodal X 방향의 변위다. 그래서 유엑스라는 이 expression이 worksheet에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expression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equation, 수학적인 equation을 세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수학적인 표현을 할 때 뭐 square root라든지 또는 절대값이라든지 또 exponent 지수값이라든지 뭐 사인 코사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있고요. 또 밑에 identifier에다가 이런 라벨을 붙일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는 내가 my underbar dsum이라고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 이 출력을 할 때 여기 expression에 my underbar dsum 나오고요. 여기 썼던 expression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에서 legend가 identifier하고 우리가 썼던 expression을 포함하는 식으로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항목으로 우리가 결과에서 reaction force를 볼 수가 있습니다. Reaction force는 구속이 가해진 부분에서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constraint, 구속 들어간 부분이거나 또는 contact 부분 또는 remote point, beams, spring, 그 다음에 mesh connection, 그리고 surface, 이게 reaction probe를 이용해서 이러한 부분에서의 reaction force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각 해석의 이 항목에 나오는 경계 조건을요, 선택한 다음에 drag and drop으로 해서 이 솔루션 항목에다가 놓게 되면 여기서 선택해서 drag drop한 이 부분에서 발생하는 리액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솔루션 항목에다가 우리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매뉴얼하게 probe를 우리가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결과를 한번 보면요. 이거 같은 경우에 자, force reaction 이 부분이거든요. 보면 타입은 reaction force, 반력이라는 거죠. Location method는 boundary condition이에요. Boundary condition. 자, boundary condition에 해당되는 reaction force라는 거고, 그럼 boundary는 뭘 썼냐면 여기 나오는 compression only support에 대한 반력이라는 거죠. 자, orientation은 global coordinate system을 기준으로 봤고요. 결과를 보면 result 부분을 보면 어, X, Y, Z 방향으로 각각 이와 같은 반력이 발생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밑에는 maximum에 대한 그리고 minimum에 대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이 반력을 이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어, 활용할 수가 있냐면요. 모든 해석 이후에 결과를 우리가 제대로 됐는지 검증하는 것이 중요한데 가장 이게 쉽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가해준 하중의 크기와 reaction force에서 나오는 이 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정적으로 평형 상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해준 힘과 반력의 힘이 같아야 됩니다. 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밑에 부분에 fixed support를 했고요. 여기 위에 acceleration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자, A가 가해졌고요. A가 가해졌고 A는 구 점 팔일 미터 per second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구조물의 질량 M은 우리가 계산해 봤더니 여기 영 점 육일구구오삼 이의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 자, F는 엠에이이기 때문에 질량과 가해준 가속도를 곱하면 육 점 공팔 뉴턴이 나와요. 이게 이 구조물에 가해진 외력입니다. 가속도에 의한 외력이 되죠. 자, 그러면 이 fixed 부분을 drag and drop해서 솔루션 부분으로 갖다 놓고요. 그 부분에 force reaction을 봤더니 얼마가 나와요? Y 방향. 지금 이게 어, 하중이 가해지는 방향이 Y 방향입니다. 하중이 가해지는 부분에 Y를 봤더니 육 점 공팔일칠. 어때요? 가해준 applied한 force와 reaction force가 거의 같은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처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가해준 하중과 reaction force에서 나오는 하중이 거의 동일하면 그러면 이 문제는 어, 문제없이 제대로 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점 십이 Linear versus Nonlinear Solution. 자, 이, 이 슬라이드는요, linear 해석과 즉 선형 해석과 비선형 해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깊은 이론은 설명하지 않고요. 주로 어떤 경우에 비선형 구조 해석 문제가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선형 linear 해석에서는요, 우리가 풀어야 될 matrix equation kx equal f, 이게 한 번 축차로 풀립니다. K가 x의 함수가 아니에요. K는 constant합니다. 그래서 주어진 하중 F에 대해서 구조물의 강성 K가 constant하기 때문에 X는 한 번의 축차로 풀리게 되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해석이 진행되는 동안 이 K 매트릭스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K는 네, constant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nonlinear solution에서는 stiffness가 어, 해석함에 따라 바뀌어요. 즉, 이 stiffness K가 변위의 함수입니다. 요거는 뉴턴 랩슨 방법을 통해서 그 축차를 통해서 수렴할 때까지 계산을 하게 되고요. ANSYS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선형 해석을 하게 되는데 ANSYS가 자동적으로 비선형 해석으로 풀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언제냐면 아래와 같은 경우에서는 ANSYS가 자동으로 알아서 비선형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 모델의 material 중에요, Nonlinear material law, 즉 비선형 material law를 쓰고 있는 경우에는 ANSYS가 알아서 비선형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plasticity, 소성 모델을 포함하고 있다든지 creep, 또는 gasket 모델 또는 viscoelastic, viscoelasticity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그죠? 모델에 가지고 있으면 자동으로 비선형 해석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것들은 대부분 어, elastic material을 쓰고 있기 때문에 비선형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선형으로 진행이 됐고요. 또 contact 부분에 있어서 nonlinear contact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ANSYS가 알아서 nonlinear 해석을 합니다. 자, nonlinear contact은 어떤 게 있냐면요. Frictionless, 마찰 계수가 제로인, 즉 슬라이딩에 대해서 저항이 없는 그러한 접촉이죠. Rough, rough는 말 그대로 거칠거칠한 표면이어서요. 슬라이딩은 안 일어나지만 접촉면이 붙었다 떨어졌다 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 경우 접촉, 그리고 frictional, 마찰 계수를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마찰 그 접촉, 이러한 마찰 모델링은 비선형 contact이 되기 때문에 ANSYS가 자동적으로 비선형 해석으로 수행을 합니다. 또 large deformation, 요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낚싯대 같은 해석을 하게 되면 낚싯대는 어떻게 돼요? 조금만 하중이 걸려도 변위가 많이 생기죠. 그래서 어, 변형에 따른 stiffness의 변화가 있는 그러한 경우 대변형 문제에서는 ANSYS가 nonlinear 해석으로 갑니다. Large deflection이라는 옵션을 on하게 되면 비선형 해석으로 해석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support 부분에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Compression only support. 압축력에 대해서는 구속을 가해주고 인장력에 대해서는 구속을 가해주지 않는 경계 조건이 들어가는 경우에 ANSYS는 자동적으로 비선형 해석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조인트 모델이 있는데요. 어, body 간의 조인트를 모델링 할 때 이 조인트가 비선형 강성을 가지고 있는 모델로 모델링이 되면 ANSYS가 비선형 솔루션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compression only와 tension only spring. 그래서 스프링인데 tension과 compression을 다 받지 않고 compression만 받는 스프링 또는 텐션만 받는 스프링, 이러한 비선형성을 가지고 있는 스프링을 쓰게 되면 ANSYS가 비선형 해석을 하게 됩니다. 자, 아까 설명한 것처럼 선형 해석에서는요, 이 K 매트릭스가 U와 상관없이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는 그러한 constant, constant한 탄성, 그 강성이 되겠고요. 비선형 해석을 한다고 하면 이 K 매트릭스가 U에 따라서 변화되는, 즉 이 경우에는 우리가 tangent stiffness를 사용해야 되는 비선형 문제가 됩니다.